와, 유아야, 내 딸하자.
님이여 님이여.
아, 너무 좋았어. 나가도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어. 정말 잘했어.
우리 너무 너무 완승해도 그렇지 않아?
와. 말인데.
와, 이게 맞는 말이라서 이거 우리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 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아 얼쑤 똑같은 세상.
말해. 정말 좋은데.
어떡해?
너무 잘하긴 했다.
기록이 깨졌습니다.
다은 씨의 2연승 기록이.
네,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저는 기분이 좋은데 우리 식구분들 네, 표정이 되게 안 좋 무섭네요.
남자친구 팀.
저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근데 너무 너무 죄송한데 여기 혹시 조명이 안 들어옵니까? 왜 이렇게 우중충하죠 여기가 이렇게? 왜 이렇게 조명이 안 들어오나? 이거 왜 그러지?
오늘 조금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네.
지금 그 몸들이 아주 제대로 풀렸거든요.
네, 이쯤 되면 다 풀렸어요.
이번 이겨야 돼. 이번에 이겨야 돼.
유아 화이팅.
아, 너무 세다, 너무 세.
댄스 배틀 시작합니다.
뭐야, 뭐야? 왜? 벌써 알아?
야, 최고다!
Let's get the party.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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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시 난 모든 걸 다 지워.
좋아 좋아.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나는 이거 알아.
제발 공개해 주세요. 가자! 여사친 팀 2대1로 승리했습니다.
멋있어요.
네, 여사친 팀, 아, 강력합니다. 자, 공훈, 강승현 출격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사실 에녹 씨를 지금 너무나 좋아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대결인 건 아시죠?
아, 네, 대결인 거 알고 있지만 그래서 저는 누가 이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이 대진이 의도인가요? 아니면 어떻게 짜진 거죠?
이번에 이겼다. 좀 팀이 지금 약간.
에녹 씨.
너무 많지.
일단 그 무대를 봤을 때 이렇게 좀 노는 분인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이제 무대 바깥에서 단아하시고 뭔가 수줍어하시고 오이비누 사용하시고 뭔가 그 갭 차이?
오이비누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이비누 중요한 포인트인가요?
<laughs> 저도 오이비누 쓰려고요.
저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제가 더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알겠습니다. 자, 어떤 팀 무대 먼저 볼까요?
저는 빨리 끝내고 우리 에녹 오라버니 무대를 구경해야 돼가지고 그냥 우리 먼저 하는 걸로 해요.
저 못하겠네요, 진짜.
저 빨리 마음 편히.
우리 모두 다 공훈 편이에요. 저 공훈 노래 듣고 싶어요.
그런 거죠?
진짜로. 예.
같은 마음인지 계속 헷갈려요.
고마워. 내가 늘 고맙게 생각해.
헷갈리네요.
고마워.
알겠습니다.
언니가 저쪽
당신을 나의 사랑을 어쩔사 어쩔사
당신을 웃으며 말은 했지만
와, 너무 너무 예쁘다.
돌아서 내 발길을
너무 예쁘시잖아.
당신의 그 말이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수 없는
나의 사랑을
어쩔 수 없는 내 사랑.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미심장하네요.
아, 그러네요.
선곡을 제가 안 했거든요.
아니, 당신을 사랑한다고 딱 그 부분이 지나니까 에녹 씨가 이쁘다.
자, 두 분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네, 저희는 진한 노래로 준비했는데요. 한혜진 선배님의 갈색 추억.
끝났다, 끝났다. 이거 세다 이거. 노래 좋은 노래.
승현 씨, 준비되셨죠?
네? 아, 당연하죠.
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싸늘히 식어가는 커피잔.
아우, 좋아.
사람들은 모두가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찻집. 아무런 약속도 없는데 그 사람 올 리도 없는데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 지난 날 추억 속에 찻집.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싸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